오늘은 비트코인 ETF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이나 뭐 우리가 코인 쪽 관련된 뉴스들 기사들을 보면은 비트코인 관련된 ETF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게 어떤 건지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비트코인 ETF가 어떤 건지, 그리고 이게 블록체인 코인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 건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ETF가 어떤 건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 비트코인 ETF를 만드는 그 플레이어들이 누군가, 그리고 이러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또는 이런 기관, 회사들이 어떠한 영향성을 줄 건지에 대해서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제 생각을 좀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TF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이제 ETF 거래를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특수한 성격을 가진 펀드를 주식 거래소에서 사고 팔 수 있도록 만든 투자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 지금 레고 블럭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지금 여기에는 뭐 빨간색 블럭도 있고요, 녹색 블럭도 있고 노란색 블럭도 있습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노란색 블럭은 뭐 바이오 관련된 회사들이다. 초록색 관련해서는 뭐 전자 아니면 뭐 기계 이런 관련된 회사들이다. 그리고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뭐 음식이라든지 유통 쪽 관련된 회사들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떠한 펀드를 하나 구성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이 펀드의 성격은 우리는 바이오 쪽에만 위주로 투자를 하는 회사를 펀드를 하나 조성하겠습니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노란색들 회사들만 여기에 포트폴리오를 막 담는 겁니다. 그래서 이 A라는 회사가, A라는 이제 펀드가 주식거래소에 상장이 되고 이거를 한 주씩 또는 조금씩 조금씩 해서 사고 팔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의 성격을 가진 투자 상품을 ETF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파랑색이 전자 관련된 LG, 삼성 뭐 이런 곳에 투자를 하는 회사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거엔 ETF를 만들 수가 있고요. 뭐 초록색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뭐 대한민국 거래소에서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1위부터 10위까지만 투자하는 펀드 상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ETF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반도체 관련해서만 투자를 하겠습니다. 이런 펀드를 만들어서 주식거래소에 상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런 예시들을 좀 가지고 와봤어요. 그러니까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딱 이름에서도 보는 것처럼 이 ETF는 반도체 관련된 회사들만 투자를 하는 펀드구나. 그리고 이거를 내가 주식거래소에서 사고팔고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미국 tech top 10 ETF라고 하면은 테크 관련된 뭐 시가총액 10위 미만의 10위 이하의 회사들 다 어떻게 보면 펀드에 담아서 투자를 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P 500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시가총액 기준으로 해서 500위까지 싹 담아서 펀드를 조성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는 아, 그럼 우리 나스닥에 상장된 시가총액 100위까지의 회사들을 우리는 투자를 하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상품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비트코인 ETF라고 하면은 약간씩 감이 오시죠? 그 전에 앞서서 우리가 먼저 좀 알아봐야 될 게, 그러면 누가 비트코인 ETF에 뛰어들었는지 한번 좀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대표 주자로 블랙락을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블랙락이라는 회사가 굉장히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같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시죠. 블랙락이라고 하면은 세계 1위의 자산 규모, 운용금액 관련해서는 지금 1경 2천조 원 정도의 사이즈로 굴리고 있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지금 3대 주주이기도 합니다. 1위가 뭐 삼성가문이라고 하고 2위가 이제 국민연금, 3위가 이제 삼성전자, 3위가 블랙락인데 삼성전자의 3대 주주가 블랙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뭐 LG, 하이닉스, NC소프트 등의 굵직한 굵직한 우리나라에서 되게 큰 대기업의 5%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큰 회사죠. 거기에 미국 바이든 정권에서의 경제 인사들이 대부분 블랙록에서 데리고 갔었어요. 지금 미국 국가경제위원장 같은 경우에도 블랙락의 이제 헤드, 이제 뭐 파트 헤드 중, 파트 중에 일부 헤드를 데리고 가서 기용을 했고요. 지금 재무부 부장관 같은 경우에도 블랙락 출신이 들어가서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봤었을 때 세계 1위의 자산 규모를 가지고 있는 투자 회사고, 거기에 미국 내 정치적인 영향력도 굉장히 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회사가 세계 투자 트렌드를 리딩하는 그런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 ESG라고 해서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최근에 이제 사회적 기업이라든지 소셜 벤처라든지 이쪽 부분에 대해서 뭐 투자라든지 이런 열풍이 우리나라에 좀 불었었는데요. 이 ESG라는 용어를 공개하게 좀 오피셜하게 좀 언급을 하면서 아, 저희는 이제부터 ESG 관련된 펀드를 조성을 해서 투자를 하겠습니다 라고 그 신호탄을 날렸던 회사가 블랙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이후로 해서 대부분의 글로벌 기업들이 ESG 보고서를 무조건 만드는 그런 추세로까지 바꿔버렸어요. 여기에 지금 언급되어 있는 회사들도 다 ESG 보고서를 만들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회사들만 우리가 투자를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투자의 트렌드, 생태계를 아예 바꿔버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런 것처럼 블랙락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이 어떻게 보면 이 시장을 리딩을 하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역량까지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재밌는 거는 2023년도에 6월 달, 한 7개월 정도 됐죠. 비트코인 ETF를 블랙록에서 신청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SEC라고 하는 곳에서 보완을 다시 재신청을 해라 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근데 참고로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ETF를 576건을 만들어서 SEC에 검토를 받고 이제 승인된 게 575건, 단 한 건만 거절당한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거의 ETF를 만들면은 99% 이상은 다 성공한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그 ETF 관련해서 이번에 SEC에서 지금 보완 후 재신청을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SEC라고 하면은 이것도 많이 들어봤었을 텐데 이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은 쉽게 말씀드리면 한국의 금융감독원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EC라고 하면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SEC는 아무래도 이제 리플이라는 프로젝트 관련해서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뭐 리플과 소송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가 오면서 리플에 대해서 뭐 법적인 절차라든지 아니면 뭐 상장 폐지라든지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SEC는 왜 자꾸 소송을 건지에 대해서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은 이제 뭐 법을 바탕으로 해서 판례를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블록체인 쪽이라든지 코인 쪽 관련해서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SEC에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다양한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 두려고 자기들 유리한 쪽으로 많이 만들어 주기 위해서 무조건 블록체인이나 코인 쪽 관련해서 약간이라도 이슈가 있다고 하면 다 소송을 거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좀 유리하게끔 증권거래에서 관련해서 그리고 아니면 감독 관련해서 자기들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는 판례들을 최대한 많이 만들기 위해서 모두 다 조그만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다 소송을 걸어서 자기들한테 좀 유리한 판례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이렇게 소송을 걸고 있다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비트코인 ETF를 어떻게 보면은 지금 블랙록에서 이렇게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밀어붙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그레이스케일이라고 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큰 블록체인 기반의 투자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주의 관점에서 굉장히 옛날부터 그 미국의 전통적인 증시라든지 주식이라든지 투자 관련해서 운영을 했었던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 ETF에 어떤 회사들이 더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블랙락 같은 경우에 지분 구조를 좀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블랙락의 지분 구조 보면은 가장 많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 이제 뱅가드 그룹, 그리고 2위가 이제 블랙락 관련된 관계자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3위가 스테이트 스트리트 글로벌 어드바이서라고 해서 뭐 SSGA라고 이제 많이 부르긴 하는데요. 이 세 개의 뭐 이해관계자가 최대 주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전 세계에서 top investment company를 봤었을 때 1위가 블랙락이고요. 여기 보시면 뱅가드 그룹 보이시죠? 실제로 블랙락의 최대 주주는 뱅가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3위, 4위, 5위, 피델리티, 6위 보면은 여기에 스테이트 스트리트 글로벌 어드바이서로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블랙락이라는 그 회사 자체가 뱅가드 그룹하고 스테이트 스트리트 글로벌 어드바이서하고 같은 의사결정을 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세 개를 합치면은 거의 50%가 넘어가요. 근데 지금 이제 블랙락에서 이런 거를 만들었다는 거는 top 10에 들어가는 컴퍼니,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전체 그 top 그 세계 투자회사 순위에 한 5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블랙락의 비트코인 ETF를 만드는데 어떻게 보면 긍정적으로 판단을 했으니까 이렇게 나스닥에 상장시키는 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공격적으로 드라이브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기 5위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 또 그 비트코인 ETF 상장에 또 신청을 했고요. 지금 여기 아크 인베스트먼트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약간 좀 인지도가 있는 돈나무 언니라고 많이 부르고 있죠. 그 서학 그 개미 운동 이거를 좀 재미있게 밈으로 만들어서 투자를 한국 사람들한테 많이 하도록 만들었던 그런 회사도 지금 이제 들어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발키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트코인 아니면 블록체인 쪽 관련돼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레이스케일이라든지 발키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전문, 블록체인 전문 투자 회사가 ETF를 신청한 거고, 지금 뭐 아크 인베스트먼트, 블랙락, 피델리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전통적인 영역에서 투자 펀드 상품을 만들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회사가 DCG라는 그룹이에요. 제가 예전에 빅타임이라는 영상을 찍을 때도 한번 다루었었는데 이 회사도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입니다. 세계 5대 거래소 중에 절반 이상을 좀 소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대 주주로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큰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고 강력한 펀드 그리고 투자 회사들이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 ETF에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SEC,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그 미국의 위원회에서는 이거 관련해서 지금 1월 첫 번째 주까지 어느 정도 결론을 내리기로 했는데 지금 계속 이걸 조금 조금씩 지연시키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서는 계속 보고서에 대해서 뭔가 보완을 해라, 보완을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지금 여기 수많은 투자 회사들에서는 SEC에서 요구하고 있는 그런 자료들을 계속 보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ETF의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첫 번째로는 전통주의 영역에서의 대형 투자 회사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진입을 하고 있다. 뭐 피델리티라든지 블랙락이라든지 이제 블랙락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SSBA라든지 아니면 뱅가드 그룹도 같이 이거에 뭐 동의를 한다라는 관점으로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굉장히 전통주의 영역에서 강력한 투자 회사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거고요. 이거는 즉슨 펀드를 이제 조성하는 금액 자체를 이제 비트코인을 매입을 해야 되는 건데요. 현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1,300조 원입니다. 근데 블랙록의 투자 자산 규모는 뭐 약간씩 뭐 매년 이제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경 2,100조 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블랙록이라든지 여기 비트코인 ETF가 만들어졌을 때 총 그 ETF에서 비트코인을 얼마 정도, 어느 정도 규모로 매입을 할지를 보는 게 되게 저는 흥미롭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펀드를 뭐 130조를 만들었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의 10분의 1을 이러한 그 펀드사라든지 투자회사에서 산다는 거예요. 그건 어마어마한 이슈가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미국의 그 뭐 나스닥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비트코인을 하는 ETF를 산다는 거는 결국에는 비트코인을 일반 주식시장에서 살 수 있다는 거랑 똑같은 의미입니다. 거기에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좋지 않은 이미지로 보는 사람도 많은 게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불법이라든지 사기의 영역이라든지 아니면 테러 자금을 뭐 만들기 위한 그런 용도로만 사용되는 거 아니냐라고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아무래도 이런 전통주의 영역에서의 대형 투자회사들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이미지 자체도 약간 더 상승을 해서 좋아져서 신뢰할 수 있는 이미지로 좀 더 탈바꿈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일반인들도 조금 더 쉽게 이 비트코인 투자에 관련된 시장으로 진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거는 비트코인 마켓에 대한 전체적인 시장 규모의 확대로 가져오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투자 원칙이 큰 돈이 몰리는 곳으로 사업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업이라든지 투자라든지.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제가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도 결국에는 부동산 자체는 규모가 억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큰 돈이 몰리는 그런 관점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또 이제 부동산 시행이라든지 뭐 건설 쪽 관련해서도 사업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 관련해서도 이런 저의 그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가치관, 제 그 제 생각 관점에서는 큰 돈이 몰리는 곳으로 가라는 관점에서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비트코인 이렇게 뭐 지금 ETF를 만들어서 진행한다고 하면은 정말 이게 성장하는 거야? 라는 이제 의구심이 좀 들 수도 있잖아요. 굉장히 빨리 투자를 해야겠다. 이거 바로바로 매입을 하면은, 이런 ETF에서 매입을 하면은 막 미친 듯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른 레퍼런스로 해서 금 ETF 관련된 자료를 한번 또 가져와 봤어요. 간단하게. 지금 여기 뉴스 기사를 보시면은 금 관련해서 첫 번째 ETF가 승인된 이래로 350%가 올랐다. 비트코인도 똑같이 갈까? 뭐 이런 뉴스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그 금 ETF 관련된 가치에 대해서 주가 지표거든요. 금에 대한 가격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04년 그리고 2005년, 여긴 또 이제 블랙록이 만들었죠. 만들어서 골드 금 관련해서 ETF를 만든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350% 정도 이제 올랐다고 하는데, 실제로 2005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상한가를 찍었던 그 시점 자체를 보면은 한 6년이라는 또 시간이 걸렸어요. 예. 물론 이때 그 골드 관련해서 금 관련해서 ETF가 만들어질 때 얼만큼 시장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3.5배 오르는데 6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는 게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엄청난 하락장도 겪었었고요. 이렇게 결국에는 올라가긴 했지만, 이런 관점에서 한번 본다고 했었을 때 이 코인도 이렇게 갈 수 있긴 하겠지만, 과연 우리가 그렇게 급하게 좀 움직일 필요성이 있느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제 금 ETF 관련해서는 3.5배가 오르긴 했지만, 바로 금 관련된 ETF가 만들어진 즉시 바로 급격한 성장을 불일으키진 않았다라는 거를 한번 좀 언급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요. 비트코인 전통 투자 시장에서의 이제 본격적으로 진입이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결국에는 시장의 확대라든지 마켓 사이즈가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인해서 결국에는 더 큰 시장이 만들어지고 여기에서 더 많은 이제 그 자본들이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걸로 해서 접근성이 훨씬 좋아지고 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상승장이 마지막 인생 졸업, 우리가 이제 뭐 코인이라든지 블록체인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인생 졸업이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외치잖아요. 그래서 뭐 10배, 100배, 1000배 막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이거 관련해서도 약간 좀 재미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 ETF를 신청하고 간다는 거는 SEC에서도 계속 이제 관리할 수 있는 구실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 말인즉슨 이제 그 전통적인 영역에서도 본격적으로 이제 블록체인 쪽, 비트코인 쪽, 코인 쪽 관련된 시장을 규제하고 간섭을 하고 이제 관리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겠다라는 신호탄으로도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래도 기존 그 블록체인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감시가 좀 소홀한 틈을 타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급성장하고 그렇게 막 떡상하는 그런 코인들이 많이 나왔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좀 감시의 그 사이즈가 더 커지고 감시를 더 타이트하게 한다고 했었을 때는 이제는 그렇게 막 엄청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코인들이 나올 가능성이 점점 희박해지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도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세 번째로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최근의 움직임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게 있었냐면요. 최근에 아크 인베스트먼트라고 해서 아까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 그런 이야기를 제가 좀 말씀드렸었는데, 이분이 거의 한 1,000억 관련된 1,000억 정도 되는 비용의 비트코인을 다 매각을 했어요, 최근에. 뭐 저번 주까지 걸쳐서 아예 전체 다 매각을 하고 선물 시장으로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말인즉슨 이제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비트코인을 다 팔았다라는 거는 지금 단기적으로 그 비트코인의 금액이 고점일 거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이제 exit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유동성 관련해서 그 비트코인 금액에 움직이는 그런 거에 약간 대응을 하기 위해서 선물로 뭐 숏이라든지 롱이라든지 양쪽으로도 다 할 수가 있으니까 선물 쪽으로 들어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금 ETF의 상승 곡선을 봤었을 때도 이게 뭐 단기적으로 굉장히 급하게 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도 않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으니까 이렇게 들어갔을 수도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이 승인이 남과 동시에 엄청나게 성장할 수도 있지만 금 ETF의 사례를 봤듯이 이게 생각보다 뭐 엄청난 영향을 주진 않을 수도 있다. 단기적으로 이런 쪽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정확한 거는 시장 사이즈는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블록체인 지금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의 시가총액을 다 합쳐보면은 약 3천조 정도 됐는데요. 그 3천조 되는 시장 자체가 뭐 6천조, 9천조까지 이제 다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인 거죠. 왜냐하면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되면 그 이후로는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아니면 솔라나라든지 이런 펀드가 조성이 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우리는 STO 관련된 코인 관련해서만 STO 관련된 프로젝트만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아니면 우리는 P2E 게임 관련해서만 전문적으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이런 게 만들어질수록 블록체인 쪽, 그 코인 쪽 관련된 거래소의 거래 이제 시장 자체는 커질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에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으로 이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ETF 투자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좀 더 장기적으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이제 코인 쪽 관련해서 투자를 했었을 때도 결국엔 마켓 사이즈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에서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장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트렌드가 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또 다르게 생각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금 ETF와 비트코인 관련된 ETF 관련해서 좀 다르게 봐야 될 거는 지금 금 ETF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금 관련된 ETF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 관련된 ETF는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들이 다 신청을 했다라는 관점에서 더 폭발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좀 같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관점으로 펀더멘탈의 관점에서 뭐 비트코인을 투자하든 아니면 비트코인 ETF를 투자하는 거는 좋지만 이거를 통해서 단기적으로 뭔가 재미를 보려고 하면은 좀 리스크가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걸로 제 생각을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Do it like, do it like, do it like this.